오늘은 십계명의 제3계명, 흔히 우리는 이렇게 부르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오늘은 바른 예배의 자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이름을 소중히 여기죠. 그래서 누가 내 이름 갖고 별명을 이상하게 지으면 참 기분 나쁩니다. 그래서 더럽히지 않기를 바라죠. 이름을 더럽히면 그래서 명예훼손으로, 또 자기 이름을 이용해 범죄를 저지르면 명예도용죄로, 또 상표도용도 있지요. 기업 이름으로 모조품을 만드는 거, 이것도 죄악입니다. 그래서 이름을 마구 훼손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름의 소중함이 첫 번째로 나오는데요. 명예를 보호해야 할 이름은 거룩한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 바로 그 명예를 보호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 김홍신 씨가 쓴 인간시장이라는 책을 딱 봤는데, 하나님이라고 해서 내가 님이라고 해서 하나님자를 붙여주는 거지 내 인생이 왜 있다야 하고 장총찬이 시작이 됩니다. 한때 유행하던 소설이라 읽어봤는데 기분 처음부터 되게 나쁘더라고요. 그래서 좀 보다가 말았어요. 처음부터 하나님을 욕하는, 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내가 왜 이렇게 돼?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가장 높으신 분이고요. 가장 존귀하고 위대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은 훼손되면 안 됩니다. 부모님 이름 갖고도 훼손되면 화를 내는데 어찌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자, 그리고 인간이 하나님의 이름보다 자신의 이름을 높이려고 하는 것, 이것이 죄가 됩니다. 그것이 망령되이 하는 지적은, 망령되게 이름을 부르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또 가장 위대하신 이름이고요. 하나님의 이름은요, 이름 중에 이름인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우리에겐 선이라는 겁니다. 본질적으로 그래요. 그런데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오고 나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보다 자기의 이름을 높이는 것으로 바뀌죠. 하나님이 가장 힘쓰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 자신의 이름. 그래서 여러분 귀신을 쫓아도 뭐로 쫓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쫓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쫓는 게 아니고요. 그의 이름이 얼마나 높으면 그 이름에 마귀들도 굴복하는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이름을 부르는 것의 중요성이 얼마나 되느냐. 제3계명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이것인데, 망령이 뭐냐? 이건 행동적으로 볼 때는요, 늦거나 정신이 흐려서 말이나 행동이 정상을 벗어나거나 또 벗어난 상태, 그런 상태. 그래서 노인분들에게 망령 들었다는 얘기 많이 하죠. 이것은 어떠한 상태고요. 그것을 말로써 하는 것, 이것은 말이나 행동의 일관성과 합리성이 결여돼서 정신이 불안정해서 횡설수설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 지금 정신이 나갔다는 얘기예요.
정신 상태가 올바르지 않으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뭐라 마라 하죠. 하나님은요, 거룩한 분이고요, 우리에게 은혜를 쏟아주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어찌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그렇게 망령되이 부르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거짓되게 부르지 말라, 혹은 하나님의 이름을 거짓되게 사용하지 말라. 누가 그러죠? 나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다고. 그런 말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은요, 우리 인간은요, 맹세해서는 안 돼요. 그리스도인은. 특별히 왜냐하면요, 하늘로도 머리로도 맹세하지 말라고 성경에 말씀했습니다. 다른 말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맹세해서도 안 됩니다. 왜? 우리는 늘 거짓 같은 인간이잖아요. 참되지 못하잖아요. 상황 되면 다 바꾸잖아요. 예. 뭐 정치 얘기하면 안 좋지만. 자, 이름은 존재 자체를 이야기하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대하는 태도는 곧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와 같죠. 예. 하나님의 이름을 존중하는 사람은 그래서 하나님을 존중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아버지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듯이 하나님의 이름도 함부로 불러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예. 자, 하나님의 이름은 그렇다면 무엇이냐? 출애굽기 20장 2절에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 예, 먼저 출애굽기 20장 2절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이름, 개역개정 성경에 보면요, 여호와, 공동 성경에서는 야훼, 표준 새번역에서는 주, 똑같은 얘기입니다. 예, 여호와를 히브리식으로 얘기하면, 예, 영어식으로 하면 제호바가 됩니다. 그런데 이게 히브리어식으로 그대로 읽으면 야훼가 돼요. 똑같은 거예요. 그거를 영어로 번역하면 로드, 주가 되니까 똑같은 얘기입니다. 똑같은 걸 우리나라는 다 바르게 번역한 거죠. 자, 근데 의미는 똑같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을 읽는 방식은요, 원래 서울을 시옷, 이응, 리을로 표기를 합니다. 그리고 밑에 원래 모음도 없어요. 그냥 알아서 읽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 샬롬 보면 샬롬에도 밑에 원래 모음 기호가 없습니다. 나중에 현대에서 만들었죠. 자, 여하튼 이렇게 서울로 읽는데요. 이게 그대로 읽으면 야훼라고, 히브리어 글자는 야훼가 되는데요. 이렇게 써놓고 뭐라고 하느냐, 야훼라고 막 부를 수 없다. 아도나이, 주님으로 그냥 읽은 겁니다. 하나님하고 우리가 주라고 하는 것하고 똑같은 거죠. 오늘날 여호와, 야훼 이렇게 발음을 하게 됐죠. 그렇게 마음대로 못 불렀어요. 그래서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나라에 아주 유명했던 차 아반떼 이전에 이름이 엘란트라였죠. 이 엘란트라가 이스라엘에 가면요, 그냥 란트라로 했어요. 란트라. 지금도 란트라로 아반떼가 나오는데요. 예, 엘이라는 건 하나님의 이름이기 때문에 막을 수 없다. 망령되이 부를 수 없다. 어디 차에다가 하나님의 이름인 엘을 쓰냐. 그래서 <laughs> 란트라가 돼버렸어요.
자, 유대인들은 하나님이라는 말도 잘 쓰지 않습니다. 하나님이라고 안 하고요, 하늘이라는 말을 사용했어요. 실은 그래서 가톨릭이 그대로 따라해서 하느님이라고 하죠. 하늘의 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마음껏 부를 수 없다. 그런데 예수님이 휘장을 찢으신 이후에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자유가 생긴 겁니다. 마태복음에는 하늘나라가, 누가복음에는 하나님 나라라고 이렇게 번역해요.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에게 쓴 거고요. 마가복음, 누가복음은요, 완전히 선교를 위해서 쓰여진 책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라고 쓰여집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기 위해서 유대인들은 노력했습니다. 막 부르, 그래서 란트라로, 엘란트라를 란트라로. 자, 유대인처럼 하는 것이 3계명을 바르게 지키는 것입니까? 아니요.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계시해 주셨으니까 나는 여호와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라고 계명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부를 수 있게 된 거죠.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해야죠. 구약에 누가 그러더라고요. 구약에서는 하라 그랬고 신약에서는 하라 그런 적이 없대요. 그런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구약과 신약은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 하라고 한 건 신약에서도 해야 되는 거고요. 신약에서 해야 됐던 일들은 과거에 구약에서도 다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신약과 구약을 나누는 게 이단입니다. 신약과 구약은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11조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구약 거잖아요. 신약게 아니라는 게 아니 성경에서 말하는 거죠. 우리는 성경을 봐야 구약과 신약을 누가 나눠요? 구약과 신약은 예수를 이야기하는 건데. 자, 제가 좀 황당한 일을 좀 당해서. 네 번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의 의미가 뭐냐? 하나님은요, 가장 귀한 이름입니다. 존귀한 이름이에요. 아무나 부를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범죄인들은요, 이 세상의 죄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마음껏 못 불러요. 우리는 그런데 하나님하고 존귀한 이름을 부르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뭐냐? 예, 아도나이라고 했는데 엘로힘 또는 야훼, 야훼죠. 이건요, 야훼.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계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하나님의 성품, 사역이 나타나는 겁니다. 자, 십계명에 나타난 하나님의 이름은요, 하나님과 여호와로 나타났는데요. 하나님을 그래서 엘로힘이라고 불렀어요. 이건 엘의 복수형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미 구약 때부터 삼위일체 하나님이 있었던 걸 유대인들은 알았던 겁니다. 엘로힘, 왜냐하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계시하실 때 뭐라고 했냐? 우리가 나서 세상을 만들자. 우리라고 자꾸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복수인 겁니다. 엘로힘을 썼어요. 전능자로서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창세기 엘 엘yon, 창세기 14장 22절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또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 창세기 17장 1절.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못하는 게 없다. 이 얘기죠. 자, 영원하신 하나님 엘올람, 창세기 21장 33절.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하나님 엘올람. 그 다음에 십계명에 나타난 하나님의 이름이 또 두 번째로는 여호와, 야훼, 아도나이라고 읽었던 이 부분 여호와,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모세에게 계시하셔 창세기 12장 7절부터 8절에서 나는 여호와라 라고 얘기하셨고요. 출애굽기 3장 14절부터 15절에서도 나는 여호와라 라고 이야기하셨죠. 모세에게 부르실 때마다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이고요. 또 언약적인 이름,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여호와라는 것은 주인이니까요. 여호와의 복합어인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 여호와 니시 승리와 보호의 하나님, 여호와 샬롬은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 치드노크는 의를 주시는 하나님, 이러한 단어로 합성어로도 또한 쓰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오용하게 될 때는 어떤 때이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로 연결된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 하나님과 내가 관계가 되니까 여러분 집에 가다가 옆집 아저씨 이름 못 불러요. 그런데 제가 저희 아버지 이름을 호명할 수 있어요. 임원호 목사님 하고 아는 사람이니까. 모르면요, 이름 호명하면 욕먹습니다. 명예훼손이에요. 그런데 아는 사람은요, 존칭을 써서 이름을 해주면요 더 좋아해요. 또 종주권 조약이 됩니다. 강대국이 보호를 제공하며 약속은 충성의 조건을 지키는 것이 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인데, 이것을 연합의 상태라고 하는데 관계되어져 있다고 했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도 같은 의미입니다. 예수님과 내가 연합됐을 때 예수님을 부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은요, 하나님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과 전혀 관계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요, 예수님을 잘 못 불러요. 왜? 자기가 예수와 관계가 없게 살고 있으니까, 연합되어 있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은 기쁨이 없어요. 지난 주일날도 그 찬양했잖아요. 은혜로 얼굴이 환해져야 되는데 은혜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잘못되게 사용하는 것은 무엇이냐? 여호와 이레를 부인하는 거예요. 여호와 이레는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다 준비하시는 것. 그것을 부인하는 사람들은 함부로 잘못되게 사용하는데, 자신의 힘으로 행복이나 부를 얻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잘못 부릅니다. 뭐라고 해요? 기복신앙이라고. 아니요, 하나님은요, 너는 부르지다, 내게 부르짖으면 너의 입을 벌리라 그러면 입을 내가 채운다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지. 기복신앙이 있어야 신앙생활해요. 잘 돼야죠. 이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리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 땅에서 장수하고 잘 되리라고 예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잘 돼야 됩니다.
그리스도인 국가들은 다 잘 되잖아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떤 집, 어떤 차 탈까 염려하는 거, 이거 여호와 이레를 부인하는 겁니다. 너의 인생을 위하여 걱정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반드시 채우십니다. 또 스스로의 노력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할 때 의를 주시는 하나님을 부인하는 거죠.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 구원을 못 받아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하나님 은혜가 떨어진 사람들은요, 자꾸 불평불만을 해요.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것이 또 하나님의 이름을 잘못 사용하는 것인데요. 점을 치거나 요술 등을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오용하는 사람들 있죠. 누가 그러죠? 뭐 권사님들, 장로님, 어떤 목사님도 점치러 갔다고, 여기 왔다고. 그거요, 큰일 날 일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요. 나도 예수님도 안다고. 점치는 사람 모르겠어요. 다 알죠. 어려서 다 주일학교 다녔을 텐데. 예. 그리고 하나님이 나한테 계시를 하는 거라고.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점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어떤 거냐? 내가 기도해 보니까 말이야. 그래서 병고침 미래에 대한 점 승리 기원 시에 신의 이름으로서 부르는 거죠. 하나님이 잘 되게 해줄 거야. 근데 뭐 시험 공부 안 하면요, 아무리 기도해도 시험 공부 안 하면 시험 성적 안 나오는 거예요. 제가 전에도 얘기했잖아요. 신학생 하나가 내일 시험인데 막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더라잖아요. 그래서 그 담당 교수가 가서, 아니 자네는 시험 공부하면서 뭐 하나? 주님이 다 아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거기 답지에다 그렇게 썼대잖아요. 주님은 다 아십니다. 그래서 주님 100점 너는 빵점 <laughs> 그렇게 했대잖아요. <laughs> 예, 승리를 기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은 그 자체가 위대한 겁니다. 각종 사술을 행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 신명기 8장 9절에 14절 보면요. 예, 신명기 18장입니다. 18장 9절에 14절 보면 무당, 사술, 어떠한 것들, 이런 점치는 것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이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 예언하는 거 있죠. 예를 들자면 십자군 전쟁입니다. 십자군 전쟁은요, 기독교계에서는요 실패한 전쟁이에요. 왜? 모든 주권을요 이슬람에게 다 뺏겨버렸습니다. 지금 터키가 이슬람에게 뺏겨버렸잖아요. 원래 터키가요 동로마 제국이에요. 동로마 제국인데 십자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가서 싸우라고 하나님이 그랬대요. 서로마 제국이요. 그래서 완전히 이슬람들을 점령하려고 그랬다가 완전히 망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공격당하고 있잖아요. 이슬람들한테요. 하나님의 이름, 좀 영국은요 어마어마하답니다. 무슬림들이. 예. 교회가 망하면 다 무슬림 들어온대요. 사원으로 바뀐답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 노예 무역도 마찬가지였죠. 하나님의 이름으로 흑인들은 우리에게 함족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노예가 돼야 된다. 이게 기초였어요. 이게 잘못된 거죠. 또 남아프리카의 인종차별 어떻습니까? 백인들이 흑인들을 막 무시하다가 결국에 만델라가 대통령이 되면서 많이 바뀌었죠.
개인적인 자신의 느낌이나 생각을 이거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내가 기도해 보니까 말이야 하나님이 이러시더라고. 이거 큰일 날 얘기입니다. 정말 조심해야 돼요. 물론 그럴 수 있죠. 예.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건요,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고요, 누구나 다 믿어집니다. 그 말이 옳다고 느껴져요. 하나님께서 기도해 보니까 집사님 십일조 하시래요. 그거에 반박해서 나가면 그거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순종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에 순종하면요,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자기 자신의 자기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을 잘 구분하지 못하여 마음에 떠오르는 것을 떠벌리는 것, 이것도 나 지금 명상 중에 하나님이 느껴져요. 이것도 이것에 해당하는 겁니다. 자, 거짓 맹세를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하는 거죠. 예, 손가락 두 개 이건요, 난 지금 거짓말하고 있어. 이게 미국 사람들 I'm lying 이런 뜻이거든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거, 또 신약의 경우에 사도행전 19장에 있는 유대 제사장 스게와 일곱 아들이 어떻게 하느냐, 그냥 하나 예수의 이름으로 막 예수의 이름으로 하니까 귀신들이 나가니까 제사장에 가서, 원래 제사장이 귀신을 쫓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사장과 그 일곱 아들들이요, 막 예수의 이름으로 막 쫓으려고 하니까 귀신들이 달려들어갖고, 귀신 들린 사람들이 달려들어갖고, 야, 난 사도 바울도 알고 예수도 안 해도 너 뭐하냐? 이렇게 해서 온팡. 신앙 고백 없이 예수님의 이름을 이용하는 거, 이거 죄입니다. 내게 신앙 고백, 사도신경의 신앙 고백 없이. 그 외에 어떤 것들이 있느냐? 예수님의 이름을 부적처럼 미신적으로 사용하는 것, 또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 없이 이름만 쓰는 것, 또 예수님의 이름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 이거 도용하는 거죠. 예, 그런 그리스도인들 참 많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이용해서 소득을 얻으려고 하죠. 자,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그럼 바르게 사용하느냐? 첫째, 주기도문의 첫 번째 광고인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와 동일한 겁니다. 말은 마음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아예 말하지 않는 것은 함부로 부르는 것과 똑같은 죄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꼭요, 설교 중에요, 은혜가 되는 부분이 있으면 아멘 해야 돼요. 아멘 안 하고 입 꼭 다물고 있는 거요. 그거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과 똑같습니다. 내게 은혜가 되면 아멘 해야 돼요. 입 꼭 다물고 있으면요, 그거 말은 마음과 입으로 시인하여 의에 이른다고 로마서에도 말씀했거든요. 늘 시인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바른 태도를 가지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을 가지는 것, 하나님을 무한히 공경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에 대하여 두려움과 공경함이 없으면 하나님을 가볍게 여김으로 가볍게 됩니다. 또 기도할 때, 찬송 부를 때, 대화를 나눌 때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 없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믿음의 핵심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맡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 예배한다고 해서 다 되는 거 아니더라고요. 예배드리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늘 있어야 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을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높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수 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만큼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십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만큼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죠. 어제도 저희 둘째하고 대화를 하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 아빠, 첫째들은 조금 독립적 성향이 강한 것 같아. 어떻게든 뭔가를 풀려. 근데 나는 실은 개념이 좀 없어. <laughs> 그냥 하나님을 그냥 다 의지하게 되더라고. 누구든 다 의지하게 되더라고. 다윗도 여덟째입니다. 요셉도요 11째고요. 네. 제가 첫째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가 되면 하나님이 이걸 영광 받으시더라고요. 개도요 저를 의지하면 기분 좋더라고요. 그런데 미물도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영광을 받으실까요? 퀘스천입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두려워하시고 있습니까? 또 하나님을 지금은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고 있습니까? 기도합니다.